영상툰은 해롱이 영상툰.
안녕하세요. 친구가 저에게 하는 행동이 달라져서 답답한 마음에 사연 보내요. 친구는 저랑 가장 친한 친구였어요. 게임할 때도 같이 하고 체육 시간에도 항상 같은 짝꿍이었죠. 근데 어느 날부터인가 친구가 절 피하는 게 느껴졌어요. 제가 다가가면 자리를 피했고 이야기도 잘 하지 않고 게임도 저랑 안 한 지 꽤 됐고요. 갑작스러운 친구의 행동에 당황스러워서 제가 잘못한 게 있나 생각해봤지만 당장 생각나는 것도 없어서 너무 답답해요. 친구가 절 싫어한다는 걸 확신했을 때가 시험을 마치고 전 당연히 다른 친구들이랑 같이 놀러 갈 줄 알았는데 저랑 친했던 친구가 저만 빼고 다른 친구들이랑 먼저 놀러 간 거예요. 전 혼자 남게 되었고요. 한 번도 이런 적이 없었는데 서러워서 눈물이 났어요. 집에서 펑펑 우는데 곱씹어 봐도 제가 뭘 잘못했는지 모르겠어요. 전 평소대로 행동했고 친구도 싫은 티를 낸 적이 없었거든요. 갑자기 이렇게 행동이 돌변하니까 어떻게 대해야 할지도 모르겠고 그 친구를 멀리하게 되면 다른 친구들과도 멀어질까봐 아무 말도 못하고 있어요. 하, 친구가 왜 갑자기 돌변했을까요? 제보자님도 늘 똑같이 행동했었는데 말이라도 해주던가 안 해주니까 저도 영상 만들면서 답답했어요. 사람이 말을 해줘야 알죠. 갑자기 그렇게 회피하면 안 된다고 생각해요. 거기다가 다른 친구들도 어떻게 제보자님만 빼놓고 놀러 가는지 제가 다 서운하네요. 제가 만약 그 다른 친구들이었다면 제보자님을 꼭 챙겼을 텐데 말이죠. 제가 볼 때는 오래 사귈 친구들은 아닌 것 같아요. 속상하시겠지만 아예 다른 친구들을 사귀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지금 그 무리의 소속감 때문에 언뜻 다른 친구들과 사귀지 못할 것 같지만 친구란 건 종이 한 장 차이라서 마음의 무게를 덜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아직 우리 1학기 반 겨우 지났어요. 속상한 일로 너무 슬퍼하지 마시길 바래요. 이번 영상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